다양한 화분 받침대 앙플랜트, 아이리스, 플라팜을 비교합니다. 5위입니다. 앙플랜트 동그라미 화분 받침으로 식물 공간을 더욱 사랑스럽게. 모카 색상의 받침 5개가 3740원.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앙플랜트 동그라미 화분 받침으로 플랜테리어를 완성해보세요. 크림 색상의 대형 받침이 식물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저렴한 가격으로 식물에게 예쁜 옷을 입혀주세요. 3위입니다. 앙플랜트 화분 받침대로 식물 스타일링 완성. 튼튼한 철제, 깔끔한 화이트 색상으로 어떤 화분도 돋보이게 해줘요. 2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화이트 톤의 깔끔한 아이리스 롤러 화분 받침대로 집안 분위기를 화사하게. 튼튼한 2개 세트 구성 9,900원으로 식물 생활에 편리함을 더해보세요. 1위입니다. 플라팜 이동식 화분 받침으로 식물 관리가 더 즐거워져요. 깔끔한 화이트 색상과 편리한 이동성, 합리적인 가격까지.